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롤러코스터 top 10을 모아봤습니다. 꽉 잡으세요! 테마파크의 모든 것, 테마파크 버프 시작합니다. 10위는 아직 오픈하지도 않은 롤러코스터로 미국 오하이오주에 있는 킹스 아일랜드의 오리온입니다. 2020년 봄에 오픈을 예정하고 있는데 87m 높이로 지어질 예정이죠. 우주를 테마로 하고 있는 이 롤러코스터는 본래 랭킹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세계에서 높은 롤러코스터 4위를 차지하고 있던 호주 드림월드의 타워 오브 테러 2가 불과 지난 2019년 11월 3일에 운영을 종료하면서 랭킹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9위와 8위는 두 개의 롤러코스터가 공동으로 차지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것은 미국 버지니아주에 있는 킹스도미니언 파크의 Intimidator 305입니다. 2010년에 오픈한 이 롤러코스터는 305피트 높이이기 때문에 이름에 305, 305가 붙었는데요. 305피트면 93m 높이입니다. 인티미데이터는 겁을 주는 기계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다른 롤러코스터는 토론토 인근에 위치한 캐나다 원더랜드의 Leviathan입니다. 2012년에 오픈한 이 롤러코스터는 앞서 소개해드린 Intimidator 305와 같이 93m 높이죠. 캐나다에서 가장 높은 롤러코스터이자 가장 빠른 롤러코스터인 Leviathan은 성서에 나오는 거대한 바다 괴물을 테마로 하고 있습니다. 7위는 미국 오하이오주에 위치한 Cedar Point의 밀레니엄 포스입니다. 높이가 94m로 7위를 차지했는데요. 이 롤러코스터는 무려 2000년에 오픈했지만 아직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롤러코스터 10위권 안에 있습니다. 6위는 유일하게 아시아에 있는 녀석으로 바로 97m 높이를 자랑하는 일본 나가시마 스파랜드의 스틸드래곤 2000입니다. 2000년에 오픈했기 때문에 이름에 2000이 붙었고요. 용의 해 오픈해서 드래곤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트랙 길이만 2km 하고도 479m로 세계에서 가장 긴 롤러코스터 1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도 하죠. 5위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 위치한 Carowinds란 이름의 파크에 있습니다. 그 이름은 Fury325인데요. 이제 어느 정도 눈치채셨겠지만 이 325는 높이가 325피트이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325피트면 99m 높이죠.
4위는 스페인에 있는 페라리랜드의 레드포스입니다. 이 롤러코스터는 가장 최근인 2017년에 오픈했는데 5초 안에 시속 180km 속도로 112m 높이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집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롤러코스터들과는 다르게 급발진으로 시작해서 수직 상승, 수직 낙하하는 형태인데요. 오픈 당시 이 롤러코스터를 탑승 중이던 남자가 새와 부딪힌 사건이 있었죠. 3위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Six Flags 매직 마운틴의 슈퍼맨 이스케이프 프롬 크립톤입니다. 이 롤러코스터는 다른 롤러코스터와는 형태가 다른데 무려 뒤로 급발진해서 수직 상승, 수직 낙하하는 롤러코스터죠. 높이는 126m입니다. 2위는 7위의 밀레니엄 포스가 있는 Cedar Point의 또 다른 롤러코스터 탑스릴 드래그스터입니다. 4위의 레드포스와 유사한 형태로 급발진으로 시작해 수직 상승, 수직 낙하하죠. 높이는 130m입니다. 탑승하는 총 길이는 17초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니 그 속도가 정말 대단한 것 같죠? 드디어 1위입니다. 1위는 미국 뉴저지에 있는 Six Flags 그레이트 어드벤처 파크의 킹다카입니다. 워낙에 유명한 롤러코스터라 테마파크나 attraction에 관심이 많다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한 유명한 녀석인데요. 킹다카도 앞서 소개해드린 레드포스나 탑스릴 드래그스터처럼 유사한 형태입니다. 3.5초 만에 139m를 올라가죠. 이 중에서 타보신 롤러코스터가 있으신가요? 있다면 댓글로 그 경험을 공유해 주시고 경험이 없다면 가장 타보고 싶은 롤러코스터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으로 앞으로도 테마파크 버프의 재미난 전세계 테마파크 소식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테마파크와 관련해서 앞으로 더 궁금한 소식이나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테마파크 버프였습니다.